봄이 왔네, 봄이 와. 네, 닥터떠쓰 스튜디오에도 꽃피고 개구리 우는 춘삼월이 찾아왔습니다. 반면에 우리 피부는 환절기에 위기를 겪을 수도 있는데요. 특히나 아토피, 지루피부염, 각종 알러지나 예민성 피부 체질을 가지신 분들은 봄이 너무나도 싫어요. 왜냐면요, 봄은 기온 일교차도 크고 공기도 건조해지고 꽃가루 미세먼지까지 심하잖아요. 정상 피부라도 나이를 먹게 되면 환절기에 피부 고장이 생길 수도 있어요. 피부의 전반적인 재생 능력이 떨어지고 수분 보습력이 약해지면 피부에 가장 먼저 나타나는 문제가 피부에 자잘한 미세주름이라든지 하얗게 일어나는 각질들, 그리고 피부 땡김이 보이는데, 이럴 때 저희 의사들은 보습제 많이 바르세요, 물 많이 드세요, 밤에 잘 때 가습기 꼭 트세요 라고 말씀드리는데, 이런 거 다 따라 해도 얼굴이 도저히 해결이 안 되면서 막 가렵고 붉어지는 현상까지 돼버리면 턱끝 입 주변에 트러블까지 생기고 환절기에 호되게 피부고생들을 하시는데, 이럴 때 뭔가 근본적인 해결 방법을 찾고 싶잖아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름다운 사계절이 있는 나라니까 경치는 아름답지만 피부 건강을 유지하기에 쉬운 기후는 아니죠. 덕분에 속건조나 피부 땡김을 고생하시는 사람들이 의외로 정말 많아요. 피부를 촉촉하고 매끄럽게 속건조를 싹 다 없애는 관리나 시술들은 생각보다 많이 있는데, 어떤 것들이 더 좋은지, 우리 피부에 어떤 게 더 알맞을지 모르니까요. 그림의 떡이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닥터떠스가 추천하는 스킨부스터의 이모저모 총정리! 수부지, 속건조, 푸석푸석하고 화장 다 뜬다. 사실은 이게 전부 같은 말들인 거 아시나요? 결국엔 봄 환경에 피부가 적응을 못하는 현상들인 거죠. 이런 점들을 개선하기 위해서 우리 조상님들은 어떤 기름을 피부에 썼을까요? 여기서 퀴즈! 네, 1번부터 4번까지 보기가 있는데요. 1번 아주까리, 2번 동백꽃, 3번 달맞이꽃, 4번 창포. 어느 게 답일까요? 네, 우리나라는 원래 객관식은 모르면 3번을 찍어야죠. 바로 달맞이꽃 종자유인데요. 오메가 지방산의 일종인 감마리놀렌산이 다량 포함되어 있어서 피부 보습에 좋고 면역 과민 반응 개선과 피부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소아 아토피 환자한테는 먹는 약으로도 개발되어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조선시대에도 신토불이 스킨 부스터가 있었네요. 예쁜 상식 한 토막이었습니다. 그러면 피부과학이 발달한 지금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크게 바르는 방식, 주사로 놓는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먹는 콜라겐이나 바르는 보톡스 이런 것들은 상술을 위한 문구예요. 콜라겐이 먹어서 장에서 살아서 피부까지 가지 못하고요. 바르는 보톡스에는 보톡스 성분이 없어요.
자, 바르는 방식으로는 실비보험이 적용되는 리쥬에이드, 키오머, NDA 플러스, 그리고 더마젠 등이 있고요. 주사 놓는 방식으로는 스킨보톡스, 물광주사, 리쥬란, 쥬베룩 등이 있습니다. 스킨보톡스는 일반 보톡스를 2배 정도 맑게 희석해서 근육이 아닌 피부에 주사를 놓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놓으면 혈관의 근육을 가볍게 이완시켜 가지고 피부에 미세한 붓기를 유발시켜서 모공이 좁아 보이게 하고 매생이 잔주름이 팽팽해지는 효과가 있는데 지속기간은 대략 석 달 정도 가고요. 물광주사는 히알루론산 필러 성분을 아주 묽게 만든 제품인데 역시 피부에 얕게 주사하면 성분이 퍼지면서 히알루론산 분자가 물을 피부 속에 가둬두게 되고요. 피부에 물이 많아지니까 촉촉하고 쫀쫀한 효과가, 리프팅 효과가 있는 거죠. 대신 지속기간은 2달 정도로 짧은 편입니다. 지금부터 의료 한류의 중심, 스킨부스터의 조상님, 연어주사 리쥬란에 대해서 설명할까요? 그런데 왜 리쥬란이 연어주사냐? 연어가 리쥬란에 들어가 있기라도 한 거냐? 네, 진짜로 들어있다고 합니다. 연어 정소 1위에 들어있는 폴리뉴클레오티드라는 고유 성분이 분자량과 구조가 우리 몸 DNA와 유사해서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이 일어나지 않고 다만 약하게 이물질 반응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그 결과 진주조개가 아무런 문제 없이 진주를 품고 키우는 것처럼 우리 피부에도 콜라겐을 만들어내는 이로운 작용을 하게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잠깐 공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리쥬란이 스킨부스터의 조상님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스킨부스터란 무슨 뜻일까요? 기존 보톡스나 필러와 같이 외부에서 이물질을 피부에 주입해서 피부 미용을 효과를 내는 개념과는 다르게 스킨부스터 약물이 피부에서 의도된 이물질 반응을 유발해서 점점 나이가 어릴 때 피부처럼 맑고 투명한 느낌이 나거나 피부결, 피부 광채들이 개선되니까 영어 뜻 그대로 스킨을 부스터 시키는 물질이란 뜻입니다. 스킨부스터가 그러면 대체 피부 속에서 구체적으로 무슨 일들을 하는 것이냐? 여기서 섬유 아세포는 섬유를 만들어내는 아기세포라는 뜻이겠죠? 이 아이들은 피부 진피층에 풍부하게 존재하지만 평상시엔 일을 잘 안 하고요. 나이가 먹을수록 더욱 게을러집니다. 그럼 얘네는 언제 일할까요? 칼에 비어서 피부가 찢어지거나 뜨거운 물체에 화상을 입었을 때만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약 4주 동안 열심히 피부를 살을 붙이고 차오르게 하는 그런 재생 효과를 만드는 피부세포인데요. 이때 만들어내는 물질들이 피부 탄력에 필수적인 콜라겐과 일라스틴 같은 섬유 물질들과 피부 외의 바탕질들입니다. 스킨 부스터는 잠자고 있는 섬유 아세포들을 깨웁니다. 마치 동화 속에 나오는 양치기 소년처럼 아 뜨거! 칼에 비었어! 라고 소리를 지릅니다. 그러면 섬유 아세포들이 깜빡 속아 넘어가서 열심히 콜라겐 섬유와 바탕질들을 만들게 하는 것이 바로 스킨부스터의 역할인데요.
피부에 상처를 주는 것도 아니면서 상처가 난 것처럼 착각을 일으켜서 섬유아세포가 열심히 일을 하도록 유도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스킨부스터는 주사 놓을 때 우리 몸에서 면역 반응이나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것도 아니겠지만은 그런 성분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주사용 스킨부스터에 대해서는 법으로 엄격하게 정하고 있습니다. 리쥬란이 스킨부스터계의 조상님이라고 한다면 쥬베룩은 최근 떠오르는 신성이라고 볼 수 있어요. 쥬베룩은 우리나라보다는 해외에서 먼저 시판되고 인정받던 스킨부스터인데 중동이나 브라질 등에서 먼저 인기를 끌었고요. 몇 년 전에는 유럽 CE 인증까지 받았습니다. 탄탄한 해외 입소문을 등에 업고 2020년에 국내로 역진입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리쥬란은 우리나라 아이돌로 치면 H.O.T, 쥬베룩은 BTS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쥬베룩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쥬베룩이란 건 자연에서 유래된 폴리머 합성물인데요. 몸에서 완전히 분해되지만 아주 서서히 녹기 때문에 피부 밑에서 이물 반응을 지속적으로 유발해서 피부를 젊어지고 탄탄하게 만드는 스킨 부스터인데요. 쥬베룩은 사탕수수 전분으로 만든 폴리머 합성물인데 분해되는데 시간이 아주 오래 걸리기 때문에 리쥬란보다 지속시간이 두세 배 오래 지속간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런데 과거에 같은 성분의 스컬트라라고 같은 성분인데 꺼진 볼을 자연스럽게 채운다고 해서 필러 대신 많이 사용되었던 제품인데요. 이게 문제가 스컬트라 입자는 삐죽삐죽한 결정 형태였기 때문에 아주 고르게 피부에 주입하지 않으면 결정들끼리 뭉쳐가지고 단단한 덩어리, 즉 결절을 만들고 그 결절들은 쉽게 용해되지 않아갖고 문제가 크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사진에서처럼 울퉁불퉁 보기 흉하게 되죠. 그러나 젖산이라는 물질 자체는 피부 속에 염증이나 면역 반응을 일으키지 않으면서 오래가고 리쥬란처럼 섬유아세포를 자극해서 스스로 콜라겐을 만들어내도록 유도해주는 스킨부스터로 최적의 조건인데 결절만 안 생기게 잘 만들 수는 없을까 해서 첨단 기술로 입자를 만든 것이 바로 쥬베룩입니다. 이 사진 한번 보세요. 이 쥬베룩의 전자현미경 입자 사진인데요. 뾰족뾰족한 결정 형태가 아니고 둥근 수박처럼 생겼죠? 그런데 얘네들 기술력의 핵심은 이 수박을 쪼개봐야 알 수 있는데요. 자, 이제 쪼개서 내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오? 내부가 텅 비어있고 종유석 동굴처럼 기둥들이 많이 있네요. 네, 다시 보니까 입자의 겉표면에는 물 분자가 드나들 수 있는 작은 구멍들이 무수히 많이 뚫려 있었고, 내부로 들어오는 물 분자는 PLLA 젖산 분자와 접촉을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어 있네요.
입자가 이렇게 둥근 수박 모양이니까 쉽게 잘 서로 뭉치지 않고 유동성이 있으면서 구멍을 통해 물 분자와 자유롭게 소통을 하니까 결절을 만들지 않고 약속된 시간 내에 완전히 분해돼서 없어지는, 이야, 다시 한번 봐도 신기하게 속빈 강정처럼 잘 만들었죠. 그쵸? 자, 여기까지 스킨부스터가 도대체 무엇이고 요새 가장 유명한 리쥬란과 쥬베룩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결국 둘 다 안전하다고 한국식약처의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안전할 거고요. 그렇다면 내 피부에 맞는 스킨부스터는 둘 중에 어느 거냐, 이걸 알아내는 것이 핵심이겠죠? 효과 면에서 차이점을 잠깐 설명드리면 둘 다 시술 후에 피부가 촉촉 쫀쫀해지고 모공 좁아지고 피부톤 맑아지는 것은 맞습니다. 전문 용어로 피부결 개선, 속건조 개선이라고 하는데요. 직접 작용을 하는 것이 아닌 간접적으로 섬유 아세포를 자극하는 것이 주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피부 재생 효과는 비슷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효과 기간에서는 다소 차이가 나는데요. 리쥬란이 주사 맞고 보름 후부터 효과가 나타나기 시작해서 대략 3, 4개월간 유지가 되고요. 쥬베룩은 3, 4주 후부터 시작돼서 최대 1년까지 유지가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받아보신 분들의 경험담을 들어보면요. 리쥬란이 좀 더 드라마틱하게 뛰어난 효과가 나온다고 말하고, 쥬베룩은 언제 받았었나 싶을 정도로 상당한 시간이 흐른 후부터 은은하게 효과가 나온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킨부스터 핵심 체크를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난 악건성이라서 속건조 땡김을 잡는 게 급하다. 그러면은 효과가 빨리 올라오는 리쥬란이 좋을 거고요. 피부톤이 난 칙칙해. 근데 레이저 토닝을 해도 효과가 없어. 그럴 때에는 피부톤 개선에 좀 더 효과가 있다고 알려진 쥬베룩이 좋겠고요. 나는 주사 통증에 너무너무 민감해 싫어. 그러면은 리쥬란이 좀 더 아픈 편이니까 차라리 쥬베룩. 난 예민성 피부인데 아토피도 있어. 그러면은 자극을 최대한 줘서는 안 되겠죠? 그럴 때 리쥬란이 좀 더 낫습니다. 얼굴이 가뜩이나 건조한데 홍조도 있는 편이야. 역시 리쥬란이 좋고요. 피부가 반들반들 오래도록 광이 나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속기간이 오래 유지가 되는 쥬베룩이 나을 거고요. 또 과거에 리쥬란을 했었는데 효과가 없었거나 잘 모르겠다 하는 분들은 대안으로 쥬베룩이 훌륭할 겁니다. 네, 어른이 여러분 잘 보셨죠? 맑고 고운 피부의 비결은 항상 촉촉하게 유지하는 거 잊지 마세요. 네, 지금부터는 의사쌤 구독자분들을 위한 다소 매운맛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의사인 우리들을 크게 놀라게 했던 엑소좀 파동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2022년도 최근 사건이죠. 우리나라 식약처는 우리 몸에 사용되는 의약품에 대해서 엄격하게 사용 용도와 사용법을 규정해 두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PDRN이나 엑소좀 같은 의약품은 도포나 침투 관리로만 사용이 허가되었으니까 이것을 피부 속에 직접 주사를 놓는다든지 하는 것은 불법 시술이 될 거고요. 주사 시술은 할 때 반드시 허가받은 주사용 의료기기로 시술을 해야 합니다. 문제는 일부 의사쌤들이 피부 상담을 할 때, 아, 이거는 피부에 좋은 성분이기 때문에 피부 속에 직접 주사로 놓아도 아무런 문제가 없고 오히려 효과도 바르는 것보다 오래 간다고 설득하면서 유도 상담을 하시는 건데요. 그랬다가 얼굴이 뒤집어지고 크게 문제가 돼서 의사 면허를 자격정지까지 간 사건이 바로 엑소좀 파동이었는데요. 대한의협에서도 엑소좀 성분을 주사로 직접 시술하는 행위를 의사 품위손상 행위로 규정했습니다. 이는 의사 면허 자격정지에 해당하는 중징계니까 여러분들도 혹여나 엑소좀이나 PDRN을 피부 내에 직접 주사로 놓는 일은 없어야 할 거예요. 또 한 가지, 다른 병원과 우리 병원을 차별화하려고 혹은 수가를 높이려고 리쥬란이나 쥬베룩 제품을 다른 의약품과 믹스해서 혼합 시술을 권유하는 의사쌤들도 계신데요. 문제는 시술 결과가 예측 불허라는 거예요. 여기 이 사진들은 혼합 시술을 받고 생긴 부작용들을 보여줍니다. 이렇게 얼굴이 병적으로 부종 상태가 오래 지속되거나 피부 예민한 분들한테서 생기는 가려움과 구진, 검고 붉은 착색들, 그리고 시술 후에 생긴 엠보싱이 한 달 이상 비정상적으로 오래 지속되는 등 피해도 다 다양했습니다. 문제는 이런 것들을 미리 예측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면 여기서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당연히 화장품으로 허가받은 의료기기는 주사로 놓으면 안 될 거고요. 기존 리쥬란이나 쥬베룩 단독보다 효과가 더 좋고 오래 간다고 혼합시술을 하자고 권유 상담을 하는 것은 극구 피하셔야 하는 겁니다. 스스로 이거를 off-label로 사용하는 거다라고 생각하면서 스스로 합리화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그 말은 먹는 약 처방을 줄 때나 쓰는 말이고요. 피부 주사는 off-label로 쓰시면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는 거 항상 염두에 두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간혹 혼동하시는 용어에 대해서 조금 설명드릴게요. 연어 주사 성분의 하나로 PDRN이다. 이 말은 틀린 말이고요. 연어 주사는 1000K 달톤의 긴 PN 가닥이고요. 그것을 3분의 1 정도로 분절화시켜서 제품화한 것이 PDRN입니다. 그리고 PDRN은 우리 몸에서 간혹 면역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정도의 크기이기 때문에 PN처럼 안전하지 않고 간혹 심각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가 있어요.
자, 리쥬란 주사는 매우 예민한 피부 체질에도 쓸 수 있다. 매우 예민한 피부 체질인데 그 어떤 것인들 부작용이 없겠습니까? 심지어 내가 normal saline, 생리식염수를 주사에 놓는다고 해도 그 주사로 주사기 바늘을 피부에 꽂는 행위 자체만으로도 심각한 자극과 트러블을 일으킬 수 있으니까 이런 말은 함부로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리쥬란 주사는 아무런 부작용이 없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아무런 부작용이 없는 시술은 없습니다. 세상에 100%는 없고요. 리쥬란조차도 붓기가 오래가는 등의 가벼운 부작용은 있을 수 있어요. 자, 리쥬란은 피부에 발라도 흡수된다? 네, 피부에 흡수 안 되죠? 네, PN이라고 하는 성분은 매우 분자량이 큰 자연물질이기 때문에 주사로만 허가가 되어 있고요. 도포로는 허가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도포해봤자 흡수가 안 되니까 허가 될 리가 없겠죠. 이상 닥터떠쓰 스킨부스터 총정리 시간이었습니다. 의사쌤들 안녕.